안녕하세요.
네, 저희 어, 전 스텝이 총 어, 전부 다 힘을 합쳐가지고 정말
떨지 마세요, 감독님.
처음에 좀 떨리는데 어쨌든 너무 어, 박진감 넘치고 쫄깃한 영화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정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돌아가시는 시간 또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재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종영이죠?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어. <laughs> 예, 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여러분 보신 만큼 어, 행복하셨던 만큼 어, 주변에 좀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일부러 제가 늦게 부르려고 지금 나오지 말라고 얘기하면서 놀라셨죠? 네. 자, 모실게요. 여러분 함성 준비.
오!
함성 준비.
오!
자, 조작된, 도- 조작된 도시 이후로 정말 몇 년 만에 무대 인사를 준비하신 우리 지창욱 배우 모시겠습니다.
창욱이 형 생일 미리 축하드려요. 칠월 오일. 생일 미리 축하드려요.
자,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와!
저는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네. 네. 영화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발신제한 화이팅입니다.
내일도 무대 인사 있어요.
왜 저한테 얘기하세요?
내일도.
아니, 네. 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사실 되게 오랜만에 하는 무대 인사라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자리인 것 같고요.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물 같은 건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아쉽다.
예, 잠깐만. 없으니까. 아, 마스크는 저희 이제 벗는 순간 무대에서 그만해야 돼요.
아,
사진 하나 찍을까요?
아, 셀카, 셀카, 셀카.
오세요, 이쪽으로.
오, 오, 대박.
사진 하나 찍으면 안 돼요?
아, 대박.
나오시면 안 되세요. 죄송합니다. 가까이 접촉하는 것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창욱이 형 생일 미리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저기가 뒤에 나오려고 그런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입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네!
한국 영화 저희 거밖에 없어요.
네!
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그만하고 왜냐면 너무 겹쳐가시면 안 돼요.
네. 근데 아쉽게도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예요. 내일 무대 인사 없어요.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예.
성진아, 배우들 먼저 나간다고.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예, 저희가 받아서 드릴게요.
네, 주세요.
네.
어? 오랜만에 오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그만 나가.
예. 예, 고마워요.
네, 저희 이제 나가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죄송합니다. 이제 그만이야. 저희 이제 나가야 돼요. 죄송합니다. 더 이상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나오지 마세요. 저희 이제 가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배우분 먼저 이동하겠습니다.
미리 축하드려.